본격적으로 선선해진 시월, 쌀쌀해진 이 시기 여러분의 피부는 안녕하신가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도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닥터지 보이는 라디오 인사드립니다. 닥터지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함께한 지 벌써 열 달째예요.
<gasps> 열 달이래요. 여러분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네. 맞아요. 열 달이면 사실 새로운 아가가 탄생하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네, 저희와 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쌀쌀한 시월을 맞아서 정말 스페셜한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아, 여러분 이번 특집 정말 좋아요.
네, 리비 준비됐어요?
아, 준비됐습니다.
네, 시작!
네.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요!
바로 쇼미더 보습 특집입니다.
아, 네.
여러분들의 보습 케어 오늘도 제나 언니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비 언니가 네.
네, 오늘도 함께해주신 닥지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쌀쌀해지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이제 반팔 입으면 너무 춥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어제 반팔 입고 나가다 깜짝 놀랐는데 우리 옷장에 옷이 바뀌는 시기인 만큼 피부 컨디션 또한 빠르게 변해서 고민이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아. 아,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저는 요즘 이 속건조가 정말 고민이에요.
어, 아마 그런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쇼미더 보습 특집!
닥터지 in the house! Yeah! Yeah!
네, 시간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월 맞이 십 층 보습 신상과 스페셜 관리 가능한 마스크팩 비교 분석까지.
와우.
네, 오늘 함께 씹고 뜯고 바르고 즐기는 체험기에 나눌 예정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바르고 즐기는 네, coming soon 기다려주세요.
Coming soon.
여러분들의 다양한 피부 고민을 들어주는 닥터지 피부 고민 보이는 라디오 쇼미더 보습 특집인 만큼 여러분들의 피부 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아주 다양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오직 이 쇼미더 보습 특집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스페셜한 혜택! 짜자잔! 자, 환절기 탄탄 십 층 보습 신제품 언박싱 시간 어김없이 준비했습니다.
짜자잔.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기다려 신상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들보다 다르게! 아, 네.
우리 쓰리엑스씨 러버님, 닥터지 개발팀은 무사하신가요?
<laughs>
매주 신제품 나오다니 열일 닥터지 대단해.
아, 역시 열일하는 닥터지.
저도 존경하는 분들입니다.
맞아요. 라라 다다님이 어쩜 랩까지 잘하시는지.
네.
아, 그렇죠.
그쵸. 이거 삼 박 사 일 연습했어요.
<laughs> 맞아요. 맞추려고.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남들보다 다르게.
네.
네.
내 돈 내산으로 잘 쓰고 있어요 라고 남겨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또 시월의 핫 신상, 또 새로운 제품 가지고 왔으니까요.
네.
계속해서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바로 기다려 신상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짜잔! 바로 더 모이스처 배리어D 리퀴드 토너예요.
짜잔. 어.
이게 출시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십 층 열겹 보습 토너로 사랑받는 제품이죠.
그렇죠.
네.
아무래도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이 속당김을 호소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저도 이맘때는 쉽게 건조하고 당기고 푸석해지는 피부가 신경 쓰이는데 닥지 여러분들도 이런 고민 가지고 있으신가요?
네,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해피미 칠삼님께서 어, 필링 제품 정말 순하고 안 씻어도 돼서 편했어요 라고 후기를 남겨주셨고요.
음. 어, 해피팜 당안님이 가을에 늘 건조해서 땡겨요 이렇게 하시는데 진짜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맞아요.
아무래도 이 시기엔 대기가 건조해지고 추워지면서 피지선의 활동까지 위축되면서 생기게 되는 게 이 속건조인데요. 이 상태가 지속이 되면 우리 피부 장벽의 컨디션까지 떨어지게 돼서 건강력까지 잃게 돼요.
어, 맞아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피부의 컨디션이 뚝 떨어지면 끌어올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네.
그런데 여러분, 이 제품은요, 마치 내 마음을 정확히 안다는 듯이 이 시기에 필요한 걸 다 담았습니다.
제가 프로비타민 D를 아낌없이 담은 리퀴드 토너예요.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피부에서 굉장히 피부의 건강력을 높여줄 수 있는 성분인데 또 요즈, 요새 새롭게 라인업된 토너 바로 소개를 해볼까요?
그렇죠. 네, 이 핫한 신상 토너 제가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더 모이스처 배리어D 리퀴드 토너 저랑 함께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네.
자, 여기 뒤에 보시면 이 절취선 보이시나요? 여러분, 테이프 뜯거나 이럴 필요 없이 저 이렇게 따라란 되게 절취선을 따라서 쉽게 개봉을 하시면 이렇게 보습 토너가 나와요.
짜잔. 일단 이렇게 되면 재활용이 굉장히 간편해져요.
그렇죠.
네. 그냥 한 번에 펼쳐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 네, 피부 고민뿐만 아니라 환경까지 생각하는 우리 닥터지. 자, 이렇게 절취선 뜯어내시고 나면 이런 아주 귀엽고 특이한 용기가 나오게 됩니다. 마치 주사기, 약병을 연상시키는 듯한, 어, 용기인데요. 뚜껑이 굉장히 특이할 것 같죠, 여러분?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지금 와, 절취선이라니 들어오자마자 언박싱이네요. 네, 놓치지 않으셔서 다행입니다.
아, 여러분.
뜯기도 편해서 대박!
아, 역시.
출석!
야, 역시 닥터지.
네, 계속해서 남겨주고 계시네요.
네, 토출구 보시면은 뚜껑을 열었더니 굉장히 가늘고 긴 토출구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짜볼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튀지 않고 쭉쭉 나오는 거. 그래서 간편하게 위생적으로 아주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친환경이네요. 네.
제형 함께 같이 보실게요. 어, 물처럼 찰랑거리는 토너가 익숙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토너는 고보습 에센스를 그대로 액상화시킨 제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점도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어, 민감한 피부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약산성 처방까지 되어 있는데 바로 산도 테스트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노란색인, 어, 이 지가, 어, 색깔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약산성인 것도 저희가 바로 하기, 확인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부터 건강한 피부까지, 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건강 보습 토너입니다.
네.
지금 젖병 같아서 귀여워요 라고, 어, 남겨주셨고, 되게 위생적이어서 좋아요.
네.
용기가 좋아서 양 조절하기 딱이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남겨주고 계세요.
네.
맞아요. 저도 사실은 이게 굉장히 약병같이 생겨서, 왜 우리 시럽 있잖아요.
어, 맞아요.
시럽같이 생겨서 사실은 어 바르기도 전에 어, 약을 바르는 것 같은 효과, 어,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어, 너무 좋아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화장품이 아니라 약간 약을 발라서 좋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이 토너가 또 한마디로 특징을 설명하라고 하면은 십 층 보습이에요, 여러분.
음. 네. 어, 맞아요. 십 층 보습.
십 층 보습.
이 층 아니고 삼 층 아니고 칠 층 아니고 십 층.
십 층, 십 층. 자, 이렇게 톡톡톡톡 흡토로 두드려 주시기만 하고 하면은, 어, 이 상태로 한 커플, 두 커플, 세 커플, 네 커플, 총 열 커플을 벗겨도 그 촉촉함이 남아있다는 임상실험까지 완료한 아주 확실한 토너입니다.
네. 아, 그래서 십 층 보습이구나.
네, 그래서 십 층 보습이에요, 여러분.
네. 계속해서 효과를 뜯어보는데 열 번을 뜯어내도 촉촉하더라. 네, 그래서 십 층 보습 제품.
그렇죠.
네, 좋습니다.
맞습니다.
십 층 보습 대박. 제 피부는 지하인데.
대박. <laughs> 지하까지 침투합니다, 여러분.
아. 네. 레드 블레미쉬 여름에 쓰다가 추워져서 가, 갈아탈 토너 찾고 있는데 십 층 보습이라니 최고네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네, 이 시기에 적극 추천해 드릴 만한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좋습니다. 맞아요. 안 그래도 이 시기에 피부 건강력까지 떨어지는 게 굉장히 문제인데 이 토너는 비타민 D까지 함유가 되어 있어서 건강력까지 올려주는 아주 똑똑한 토너입니다.
네. 네. 어, 여드름 피부라 끈적이는 건 무서운데 사용감이 너무 산뜻하고 여드름 고민 남성분들이 사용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오, 역시.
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에센스 타입이다 보니까 어, 끈적이는 거 아니야, 무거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느낌 없이 끈적임 없이 사용 가능한 에센스 토너니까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운훈이님이 진짜 계절마다 바르기 좋은 제품들이 닥터지에 다 있어요. 가을, 겨울용으로 좋더라고요. 짱짱! 이라고 남겨주셨어요.
여러분들의 삼백육십오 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닥터지.
네.
네.
어, 흡수 빠른 비타민 D 액상 보습제죠. 더 모이스처 배리어D 리퀴드 토너.
네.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확실하게 보습력 up 시켜드릴게요. 반복되는 건조 열 겹 보습으로 확실하게 채워드릴 수 있고요.
와우.
건강력도 더해드릴게요. 비타민 A 아니죠.
아니죠.
비타민 C 아니죠.
아니죠.
건강력 채우는 비타민 D를 경험하실 수 있고요.
야.
저자극이에요.
어.
약산성 토너로 세안 후에 첫 단계부터 이렇게 변하지 않는 거 보이실 텐데 세안 후 첫 단계부터 건강한 보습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언더바 지케이에스 백님이 저 진짜 저거 사용하는데 너무 좋아요 라고 하셨어요.
네. 음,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먹지 말고 발라요. 네.
아이고, 좋다.
피부에 양보하세요. 네.
양보하세요.
여드름성 피부에도 좋다니 사봐야겠어요.
음.
어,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기존에 레드 토너를 사용하셨던 분들한테는 그것만큼 산뜻한 느낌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무너진 피부 장벽을 케어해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드름성 피부, 민감 피부에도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 많은 분들께서 배리어디 토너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는데요. 그만큼 이 시기에는 속당김, 건조, 그리고 피부 컨디션 저하 등이 굉장히 많은 분들의 고민거리가 아닌가 싶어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리비는 혹시 요즘 관리하고 있어요?
아, 저는 속건조가 너무 심해서 하고 있죠.
어떻게 해요?
저는 우선은, 어, 매일매일 이 리터씩 물을 많이 마시고 있어요.
아, 그게 진짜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 근데 하면 정말 좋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스페셜한 케어를 위해서 주 일 회 정도 마스크팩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오, 꼼꼼하다.
제 피부엔 다 이유가 있죠.
뭐 리비가 꼼꼼하게 잘 챙기고 있으니까 이십 대가 또 이렇게 하는데 삼십 대인 저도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어, 우리 지금 계속해서 뭐 꿀팁 주세요. 언니들 피부 광이 대박.
아,
가을 되고 미치겠어요.
아, 미치겠어요. 맞아요, 저도요.
네, 계속해서 닥터지 라이브 기다렸어요. 우리 여기서 시청 중이신 닥지들의 관리 방법도 한번 들어볼까요?
어, 진짜 궁금해요.
네, 여러분들은 환절기 이 시기를 이겨내기 위해서 어떤 루틴을 가지고 계신지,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지 알려주시면 저희가 또 알찬 솔루션 뽑아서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어, 환절기는 피부도 함께 변화를 겪다 보니까 빠르고 깊게 수분 충전을 하려는 분들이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스토리 피부 고민에 그렇게 많았어요, 마스크팩 얘기가.
진짜 많았어요.
맞아요.
네, 저 주말에 이번에 올리브땡 다녀왔잖아요.
네.
그런데 장벽 크림, 토너 말고도 마스크팩도 정말 많더라고요.
어, 맞아요. 이맘때쯤 또 불티나게 팔리는 아이템이 이 마스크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요즘에는 또 이 코로나 이후로 홈 케어 아이템 일 위가 또 이 마스크팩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어, 맞아요. 그럼 어떤 고민으로 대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마스크를 찾으시는지 사연 남겨주신 세 분의 고민 듣고 바로 마스크팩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네. 보도록! 야, 파헤쳐 볼게요.
네.
첫 번째 사연, G 언더바 언더바 땡땡땡님. 아, 요즘 건조하다 못해 피부 속까지 너무 따갑습니다. 보습제를 아무리 발라도 안 돼요. 내 피부 노답.
노답.
이라고 <laughs> 남겨주셨어요. 내 피부 노답.
노답. 네.
자, 스위트 언더바 썸 땡땡님, 속이 너무 건조해서 당기고 이마에 트러블까지 고민이에요.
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바로 제가 세 번째 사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일일 케이케이 땡땡님, 속건조 때문에 피부가 붉어지고 수분이 부족해요. 눈물 눈물 유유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눈물 눈물. 아, 지금, 네.
공통적으로 좀 얘기를 하자면 속보습, 속건조를 말씀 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이 사연들이 저희가 쇼 미 더 보습 특집을 준비하게 된 이유입니다.
보습.
네, 많은 분들이 아마 공감하실 텐데요.
맞아요. 저거 다 내가 썼나? 왜 다 제 피부죠? <laughs> 라고 공감해주고 계세요.
<laughs> 네, 내 피부다. 속건조 전에요.
눈물 눈물 다들 속건조.
여러분들의 환절기 집중 관리를 위해서 닥터지의 마스크팩 삼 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아마 요 가운데에 있는 로블스, 로얄 블랙 스네일 크림 마스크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요.
따단. 어, 그렇죠.
각각 수분 장벽 관리, 탄력 보습, 수분 밀도 관리가 가능한 팩들인데요. 얘네들은 기능도 다르지만 이게 또 시트부터가 또 달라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아마 많은 팩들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 시트가 이렇게 이렇게 다르다라는 걸 이미 알고 계실 텐데 혹시 집에 다른 마스크가 있다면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 좋은 가이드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어, 맞아요. 혹시 뭐 집에 어떤 마스크가 있는지 함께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분 마스크팩 매일 해야죠. 와, 가운데 팩 진짜 최애. 로블스 마스크를 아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네요.
어, 마스크팩 맛집이었군요.
네네.
하트하트라고 해주셨어요.
어, 우리 H 예진 이사님 첫 번째랑 세 번째 피, 사, 세 번째 제품이 제 피부에 가장 잘 맞을 것 같아요. 남겨주셨는데 저희가 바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요 마스크 처음 보는 분들도 아마 계시리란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요거 비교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짜잔! 요 두 가지 시트를 좀 보시면요. 하나는 어, 요렇게 차이가 잘 안 느껴지실 수 있는데 제가 가까이에서 좀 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 개의 시트는 투명하고 조금 더 얇은 홀 시트, 미세한 구멍들이 있는 홀 시트고요.
오호.
하나는 부드러운 사용감을 자랑하는 요 홀 시트보다는 조금 두께감이 있지만 부드러움을 자랑하는 텐셀 시트입니다.
어, 텐셀 시트 많이 들어봤죠?
네, 그래서 요렇게 보면 아마 투명감에서 조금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
네, 근데 요 투명한 어, 시트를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요런 부드러운 시트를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우리, 우리 리비, 리비는 어떤 시트를 더 선호해요?
네. 네. 어, 저는 좀 왼쪽 시트가 조금 더 눈에 가는 것 같아요.
왜요?
이게 얇다 보니까 밀착력이 착 붙어서 어, 수분감을 쑥 끌어들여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어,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어떤 시트를 선호하실지 모르겠어요.
어, 궁금해요.
어, 제가 요 시트들의 장단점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투명한 느낌의 시트는 투명해서 밀착력이 굉장히 높아요.
어.
굉장히 좋아요. 자, 그런데 이게 얇다 보니 에센스의 함침량, 여러분 함침량이 뭔지 혹시 알고 계세요?
네. 어. 함침량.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가 에센스를, 그거를 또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상대적으로 조금 더 두꺼워 보이는 이 시트는 에센스는 많이 보유하지만 무겁고 밀착력이 떨어지거나 통기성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쵸. 네. 어, 맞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꼼꼼하게 따져보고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러니까 얇은 시트라면 에센스 점도도 확인해야 되고 상대적으로 두꺼운 시트라면 밀착력과 통풍까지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네요.
네. 어, 지금 굉장히, 오, 역시 다 다를 줄 알았어요.
맞아요. 정말 다 달라요.
다 좋아 보아, 보여요? 너무 좋아 보여요? 촘촘해요?
네.
역시 닥터지? 뭐 남겨주셨는데 우리 리비는 얇고 투명한 시트를
당, 네.
그쵸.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저는 사실 조금 두께감 있는 걸 선호하거든요.
선호하죠. 어, 왜죠?
어, 왜냐면 약간 두꺼우면 뭔가 내 피부를 쫙 누르면서 더 뭔가 밀도 있는 보습을 해줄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저는 두꺼워서 좋아합니다.
아, 아. 그 안 그래도, 네. 마, 맞아요. 네, 안 그래도 많은 분들도 그래도 겨울엔 두꺼운 게 좋죠 라고 해주시고 계세요.
음. 네. 쭈아 구이구이님은 저는 얇은 게 좋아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어, 쭈아부이부이님. 네.
그럼 지금부터 제품 시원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주세요.
제가 들고 있는 이 왼쪽 시트는요, 레드 블레미쉬 딥 수딩 마스크팩이고요.
오.
오른쪽에 있는 요 시트는 하이드라 아쿠아 에센스 핏 마스크입니다.
에센스. 네.
자, 이렇게 해서 얼굴에 붙인 모습 여러분 궁금하시죠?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처음으로 제 친구를 불렀습니다.
네. 어, 누구죠?
민순아 나와! 민순아!
따다다다다다다 민순, 민순.
따다다. 민순 어서와. 방송은 처음이지?
안녕하세요, 선배님.
아, 네.
<laughs>
자, 민순이가 등장했습니다. 반갑다 친구야.
아, 이 민순 씨 어떤 분이시죠?
네. 네. 우리 민순이는 저랑 대학 때부터 지금 화장품 회사 십 년을 함께하는 저의 단짝 친구입니다.
어. 아, 민순, <laughs> 많아.
네. 민순이를 통해서 화장품을 알게 된 사람들이 굉장히 수백 명이에요.
아, 민순 역시 얼굴 작은 친구네요.
네. 맞아. 얼굴 너무 작아서 같이는 못 다녀요.
아, 맞아요.
네.
누군가 했는데.
마스크 시향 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 네.
자, 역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줄 알았어요.
<laughs>
네. 확 차이 나네요. 이쁘게 생겼네요. 누군가 했는데.
친구분이 말이 없으시네요.
와, 오늘 준비 대박이에요.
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민순이의 얼굴에 미리 팩을 좀 붙여왔습니다.
네. 오.
민순이의 얼굴을 좌우 기준으로요. 각각 레드 블레미쉬 라인의 딥 수딩 마스크, 이쪽은 하이드라 아쿠아 에센스 핏 마스크를 미리 붙여놨어요.
음흠. 와.
이렇게 하면 시트의 느낌이 잘 보이시나요?
와.
네, 한쪽은 투명하고 얇은 시트예요.
네.
자, 그런데 투명하고 얇은 시트는 에센스를 조금밖에 보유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점도, 시트에 대한 부착력을 여러분들께서 체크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네.
자, 보이세요, 여러분?
와, 진짜 많아요.
레드 블레미쉬 딥 수딩 마스크 한 개.
와.
시트 하나를 짜면 요 정도의 에센스가 나와요.
헉, 너무 좋다.
이 정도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다 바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또 점도를 한번 볼게요.
와.
물처럼 찰랑찰랑한 점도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시트에 대한 부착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래서 얇고 투명한 시트지만 여러분들 붙였을 때 오랜 시간 이 보습 지속력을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이고요. 얘는 병풀 원사 칠십 퍼센트예요.
어. 와, 역시 레드라인이네요.
네, 그냥 시트 아니고 병풀 원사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얘는 시트부터 진정 효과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제품이고, 특히 또 시카 바이옴, 요즘에 또 장벽 케어 핫하죠.
아, 너무 좋다. 네. 어, 바이옴 핫하죠. 그렇죠.
자, 그렇게 또 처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벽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제품이 될 것 같아요.
네. 어, 에센스 듬뿍 대박! 한잔하라고 주시는 건가요? 네.
한잔 하고 싶네요.
네.
다음번에 초대하겠습니다.
네, 마르지 않을 수분감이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해주셨어요.
네. 확실히 환절기나 겨울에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금방 마르지 않아서.
맞습니다.
맞아요. 와, 얇고 투명하지만 저 정도 양이면 보습력 짱짱하겠네요. 네, 아마 에센스가 굉장히 충분하고 이 시트에 대한 부착력이 굉장히 좋아서 오랜 시간 보습 지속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짱짱. 네, 병풀 말모 말모 말해 뭐해 말모 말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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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모 말모. 자, 그러면 두 번째 바로 우리 하이드라 아쿠아 에센스 핀 마스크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네.
자, 요 시트 같은 경우는 두께감이 얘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있다 보니까 에센스도 굉장히 충분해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시트가 두꺼워지면 염려하시는 게 통풍이 잘 되는가, 밀착력이 좋은가 아마 고민을 하실 텐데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자, 얘 같은 경우는 이미 밀착력은 확인이 된 것 같아요.
어, 딱 붙네요.
네, 얘도 쫙 붙는 쫀쫀한 느낌을 어, 느끼실 수 있고요.
음.
통기성 테스트를 이미 완료했어요.
헉, 통기성까지.
네, 그래서 웬만한 시트보다 그 통기성이 굉장히 뛰어나다, 가볍다라는 테스트를 모두 완료를 했기 때문에 혹시나 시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이 두 가지 모두 통기성은 제가 보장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제품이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 이 하이드라 아쿠아 에센스 핀 마스크의 장점이라면 비타민 C를 함유했어요.
음. 어. 아. 오.
네, 그래서 brightening 효과와 우리 피부가 가진 아미노산 함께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최적화된 보습을 제공하는 마스크입니다.
네.
자, 그래서 너무 시트의 두께만 가지고 여러분들 선택하지 마시고 에센스부터 시트까지 꼼꼼하게 챙겨서 이 환절기 시기에 집중 케어 꼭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아, 네. 어,
네, 많은 분들께 저희가 추천드릴 수 있을 어, 제품이고요.
제품이죠. 네.
이렇게 닥터지 마스크 삼 종 정리해보겠습니다.
네, 수분 장벽 케어가 필요하다면 레드 블렘시 딥 수딩 마스크, 확실한 탄력 케어를 원하신다면 로얄 블랙 스네일 크림 마스크, 보습과 brightening 효과를 자랑하는 하이드라 아쿠아 에센스 핀 마스크 여러분들께 소개드렸습니다.
네. 밀착력 무엇이에요? 너무 좋아 보이는데 마스크팩 둘 다 써보고 싶네요. 민감해지는 환절기 시기에 꼼꼼하게 뜯어보고 또 피부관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어느덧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어, 벌써요?
네.
너무 아쉬워요.
시월을 맞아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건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한 쇼미더 보습 특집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쇼 me the 보습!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네. 벌써 끝인가요?
어, 그니까요. 저도 너무 슬퍼요.
네. 닥터지 정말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너무 아쉬워요. 가지 마세요.
네, 가지 마세요.
안 돼요.
안 돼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의 솔루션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집중 보습 마스크팩 시트부터 에센스까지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네, 빠르게 건조해지는 환절기, 확실한 보습의 첫 단추로 빠르게 건강한 피부로 가꿔보세요.
네.
여러분들의 모든 게 알고 싶어요.
알고 싶어요.
네, 피부 고민 맛집 닥터지 보이는 라디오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각종 피부 고민에 항상 귀 기울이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피부 고민 스토리를 통해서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피부 고민이 다 사라지는 그날까지 제나 언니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까지 리비 언니가
피부 고민 보이는 라디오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아쉬워요. 언니들 가지 마세요.
아쉬워요.